안녕하세요. 스위트 다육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세트 구성을 준비했는데요. 세트 구성 같은 경우는 정말 딱 하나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오늘 준비한 세트 구성 중에서 대부분 다섯 세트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제일 많은 아이들은 열 세트까지 준비가 되고요. 제가 오늘 세트 구성에서는 가격도 할인하면서 무료 배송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주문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세트 구성 지난번에도 방송을 하다 보니까 거의 뭐 한 세트 구매하시는 분보다는 두 개, 세 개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아이들 어, 주문하실 때 두 개, 세 개 세트 구성을 하다 보면은 배송료가 제가 이제 지불해야 되는데 빠지잖아요. 그래서 배송료만큼 제가 예쁜 아이 서비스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구성 같은 경우는요, 세트 번호로다가 주문을 주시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아이들이 가지수로다가 한 이백 가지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머릿속에서는 이 아이 이름을 얘기해야 되는데 입으로는 다른 이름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제가 전에도 막 방송 촬영하다 보면 급하게 촬영해서 가끔씩 아이들 이름을 잘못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막에는 맞는 이름으로다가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가끔 혹시 입이 오타가 나도 제가 지금 시간이 어, 오늘 영상이 나가야 되는데 두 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쫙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 구성이고요. 십이 종으로 준비했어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종자포트에서 넘치는 사이즈가 많아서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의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 한 두세 개 정도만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 아이는 포리마, 마디바, 데이지, 레드 드래곤, 말간, 노마드, 아즈타 트렌시스, 앙주. 어, 요 아이는 미마리라는 아이고요. 다이아키트, 아그네스빈, 요 아이는 음, 비바즈예요. 요렇게 해서 총 십이 종으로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두 번째 준비한 세트 구성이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 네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는 핑크 집시, 옆에 연지곤지인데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프리티 우먼이라는 아이예요. 보시는 것처럼 목대가 있고요. 연화라는 아이예요. 어, 요 아이 샤인브라이트, 브라운 로즈인데요. 브라운 로즈 색감이 정말 너무너무 예뻐졌고요. 요 아이도 목대가 있는 보라 큐빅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잎장이 아주 짤똥해진 모히칸, 요 아이는 자구를 계속 내어주는 엔드레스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 색감이 정말 그 살구 색감이 아주 예뻐졌고요.
이 아이는 블랙 젤리, 이 아이 마지막으로 체리 섀도우인데요. 사두로 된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번 세트도 열두 가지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세트도 총 십이 종으로 준비했고요. 이 아이들도 대부분 아이들이 종자포트에서 거의 꽉 차 있거나 넘치는 아이들로 구성했어요. 이 아이 뮤엘레리라는 아이인데요. 어, 총 지름 사이즈가 팔에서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사이즈 완전 좋은 아이고요. 이 아이 달피나라는 아이인데요. 밑에 애기까지 하면은 오두로 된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목대가 보시면 이렇게 꿀벅지인 자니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 핑크 색감으로 물이 예쁘게 들면서 자구도 잘 내어주는 아이고요. 이 아이 퓨어 러브 젤리인데요. 어, 묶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아주 예뻐졌고요. 이 아이는 키스미예요. 키스미만의 색감으로 라인 쪽에 아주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델리쿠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와요. 꽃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피멍이 유난히 다른 아이보다 세트하게 들어서 세트, 어, 세트 구성에 넣어봤고요. 옆에는 아이시 그린인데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에요. 이 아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추비바니인데요. 이 아이도 종자포트에서 넘치는 사이즈라서 육 센티미터가 좀 넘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모이, 아, 지플랫이라는 아이인데요. 지플랫이 색감이 묶다 보면은 이렇게 빨갛게 예뻐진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플랫과 이름이 너무 비슷한 제플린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핑크 색감으로 노, 바탕이 노라면서 핑크 색감으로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구성에 엔시노를 넣었는데요. 엔시노 오두로 된 아이예요. 그래서 이번 세트 구성도 총 십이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번째 세트 구성도 항공샷을 보시면 아이들이 대부분 종자포트에서 다 넘치는 사이즈라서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 아이는 제가 얼마 전에 판매했던, 어, 사보에나인데요. 이 아이가 종자포트에 있던 아이가 딱 하나 있어요. 두수는 엄청 많은데요. 이 아이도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 핑크민트라는 아이예요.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오두로 되었는데요. 어, 요게 묶다 보니까 가지가 좀 부러질 수도 있어요. 이 아이는, 어, 러브파이어라는 아이고요. 연지곤지가 얼굴이 두세 타입이 있어요. 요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세트 구성의 연지곤지랑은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살구 색감이 나고 있고요. 요 아이 러브벨, 에, 어, 레드벨벳인데요. 지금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오 도, 육 도 정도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음, 아르케인이라는 아이예요. 라이, 라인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 호피 마리아 금인데요. 어, 라인 쪽 라인 쪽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금기가 너무 예쁘게 들어간 사두 또는 오두로 된 자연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말간인데요. 말간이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서 종자포트에서 넘치고 있고요. 어, 이 아이는 샤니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한쪽에 얼굴이 나와서 이두로 됐고요.
요 아이 화이트 길바, 그리고 요 아이는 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엔젤윙이라는 아이예요. 요 세트 구성의 가장 미니미니한 요 아이는 어, 이름이 라떼라는 아이고요. 살구빛이 아주 예쁜 이두로 된 군생이에요. 이렇게 해서 십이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쪼꼬미 십이 종 세트 구성에서는 이 세트가 가격이 가장 저렴할 거예요. 대부분 세트 구성에는 평균적으로 아이들 가격이 사천 원, 오천 원짜리가 많아서 제가 거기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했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영상에 보여주는 아이 중에서 어, 여덟 가지가 이천 원짜리예요. 이렇게 여섯 개랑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가지가 이천 원이고요. 나머지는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짜리가 섞여 있어요. 이 아이는 핑크색으로 물이 예쁘게 드는 케라리언, 살로, 미셸로사인데요. 이 아이가 목대가 꿀벅지예요. 이 아이 핑크 다이아라는 아이인데요. 가운데가 핑크색의 젤리가 되고요. 후레쉬, 그린뷰티, 마테오, 플로리디티 여기까지가 이천 원짜리고요. 어, 이 아이는 자스톤이고요. 엘린, 콜링미라는 아이예요. 미율, 어, 트윈베리, 로사로아가 정말 조그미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조그만 로사로아가 나왔어요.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고요. 아르도르 이렇게 해서 십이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여섯 번째 세트 구성인데요. 색감이 정말 빨강빨강 예쁘죠. 제가 세트 구성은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로 준비를 해놓고 있고요. 우선은 이쪽 아이 샘플로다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작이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이 아이는 올해 들어서 판매를 가장 많이 했던 아이고요. 이 아이는 손톱이 너무 예쁜 롤리팝이라는 아이예요. 모히칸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 코타로 어, 크로마츠 젤리가 이 두가 들어가고요. 이 아이는 블랙팬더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지난번 판매할 때보다 색감이 너무 예뻐졌어요. 이 아이 지플랫이라는 아이고요. 불카모스. 이 아이는 살구색이 너무너무 예쁜 어, 로즈 스위티라는 아이예요. 빨강빨강한 레이디립. 이 아이는 초연이고요. 룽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십이 종으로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번에 준비한 세트 구성도 제가 같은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를 다 했는데요. 어, 아무 아이나 랜덤으로 이렇게 해서 요 아이 기준으로 촬영을 할게요. 요 아이 미니포트에 있는 집시예요. 집시 같은 경우는 중품 사이즈들만 나와서 이렇게 작은 집시는 대부분 없는데요. 제가 아주 작고 귀여운 집시를 가져왔고요. 요 아이는 카를라라는 아이예요. 어, 알반인데요. 색감이 요 아이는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 라탐이에요. 키스미 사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는 로사로아라는 아이인데요. 로사로아가 이렇게 미니포트의 아이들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요번에 제가 간 농장에서 로사로아가 미니포트에 있어서 몇 개 가져와서 세트 구성에 넣어봤고요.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드는 드라큘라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데볼루션 이두로 되었는데요. 이 아이도 보시는 것처럼 보라보라 아주 예쁘고요. 이 아이는 정말 여성스러움이 아주 많은 핑크 브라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까멜리아, 그리고 이 아이는 시뮬레이션이라는 아이고요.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아이는 티엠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도 십이 종으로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한 쪼꼬미 세트 구성 중에서 이 아이가 마지막 쪼꼬미 세트 구성이고요. 어, 앞으로 보여드릴 아이들은 칠 점 오에서 둥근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어, 첫 번째 이 아이는 탑핑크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 플라워 댄스, 헤르비온이라는 아이예요. 핑크 집시 삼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핑크색으로 아주 진한 보라색까지 물이 드는 핑스라는 아이예요. 어, 빨강색으로 아주 물이 예쁘게 들은 체리 환타지아. 이 아이는 어, 모네모네고요. 마테오인데요. 마테오가 쪼꼬미 세트에 외두가 들어갔었는데요. 오 번 세트쯤에 아마 외두가 들어갔을 거예요. 여기에는 삼두로 된 아이를 넣어봤고요. 이 아이는 소울민트, 그리고 이 아이는 에일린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엘린이 이 두짜리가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어, 블랙 에스피예요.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세트 구성도 총 십이 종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가 하나가 빠졌어요. 저면관수 시킨다고 어디다 갖다 놨는데 어, 지금 못 찾고 있어서 이 세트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여섯 가지로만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세트 구성이 적게는 두 세트에서 많게는 열 세트까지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이 아이만 딱 한 세트밖에 안 나오는 세트 구성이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칠 점 오 분에서 구 센티미터 원형분까지 있는 아이들로 준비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정말 부케 꽃다발처럼 예쁘죠. 동근 수형을 가지고 있는 엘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일본 환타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환타 색감으로 물이 아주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 매장에 어, 요 사이즈의 슈가베이비는 딱 하나 남았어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농장 사장님께서 이름을 모르신대요. 그래서 에스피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입장이 동글동글하면서 핑크 색감이 예뻐졌고요. 목대가 있어요. 이 아이 대부분 두수는 음, 칠 두 이상 나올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카렌이란 아이예요. 이 아이 역시 동근 수형으로 너무 예쁘고요. 자연군생이에요. 어, 마지막 요 세트 구성에 들어가는 아이는 플로리디티인데요. 이 아이도 자연군생으로 지금 칠 점 오 분에서 넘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 여섯 가지로 준비했고요. 딱 한, 딱 한, 한 세트만 나오는 구성입니다. 이번 세트 구성은 보시는 것처럼 미니분에 있는 아이들이랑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를 섞어서 아홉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왼쪽의 아이들이랑 오른쪽 아이들이랑 제가 사이즈랑 두수를 거의 비슷한 아이들로 넣어서 가운데 있는 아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로돌포라는 아이인데요. 피멍이 정말 예쁘게 가운데 부분이 많이 들고요. 단층도 너무너무 좋아요. 요 아이 칠 점 오 분에 있고요. 요 아이 뮬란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목대가 있는 어, 목, 묵둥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형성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핑크 색감이 너무 예쁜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플로리디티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없어지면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기도 하고 또는 어, 얼굴을 유지하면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는 아이예요. 요 아이 라지아가 금무지라서요. 색감이 아주 노랑노랑 너무 예쁘고요. 어, 핑크 스텔라라는 아이예요. 그린 서프, 마테오 이렇게 해서 요 세트 구성은 총 아홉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구성도 여섯 가지로만 준비를 했고요. 어, 오늘 금액이 조금 부족해서 무료 배송이 안 되는 아이들은 이 아이 하나 주문하시고 또 작은 사이즈 포토에 있는 아이들 주문하셔도 되고요. 혹시 단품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찾아서 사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 아이는요, 신데렐라라는 아이예요. 제가 이 아이 매장에서 꽤나 묵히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 아이들이 얼굴이 짤똥해졌고요. 목대가 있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분지를 계속하면서 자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동글동글 신데렐라처럼 동글동글 아주 귀여운 아이를 넣어봤는데요. 이 아이 포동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색감이 엄청 진한 붉은빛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 서머스라는 아이예요. 요즘에 이 아이 보기가 정말 어려운데 제가 최근에 간 농장에서 이 아이 가져와 봤고요. 이 아이는 레드탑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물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자구도 잘 내어준 아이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각분이 십 센티미터 사각포트에 있고요. 제가 이 아이는 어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자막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라인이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고요. 이 아이는 로얄 샬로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잎장에 전체적으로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어요. 제가 피멍이 아주 예쁘게 든 아이로 이렇게 세트 구성에 넣어봤습니다. 요번 세트 구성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그 다육 아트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해봤어요. 다육 아트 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작게 잘라가지고, 어, 다육이 이렇게 모듬 심어 놓고 이런 거 꼽아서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때 활용하시라고 여섯 가지로 준비를 해봤어요. 요 아이는 거미줄 바이솔이고요. 제가 요 아이는 바이솔에 제가 좀 취약해요. 이름을 잘 몰라서요. 이름은 모르고요. 빨갛게 옅은 물이 들고 있고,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가 계속 내어주기 때문에 이런 거 꼽아가지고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 황금 세덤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다육 아트에 가장 많이 쓰는 노경이고요. 요 아이도 또 다육 아트에 많이 써요. 다육 아트에 이렇게 세 가지 아이들을 가장 많이 쓰는데요. 요 아이 희석미인이에요. 하얀 색깔 꽃을 피우고요. 요 아이는 마커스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여섯 가지로 판매를 할 거고요. 다육 아트 할 때 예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세트 구성은 열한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도 미니분부터 구 센티미터 원형분까지 있는데요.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 있는 아이들이 넘치는 사이즈라서 한 십이 정도까지 나오는 사이즈예요.
첫 번째 이 아이는요, 저희 매장에 딱 하나 남은 빈센조인데요. 빈센조가 피멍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요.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농장에서 오면 잎장이 초록초록한데요. 이 아이 묵어서 잎장 전체가 노래지면서 피멍이 아주 예쁘게 들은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 알사탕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묵어서 보시면 목질화가 되었어요. 동글동글 너무너무 예뻐진 알사탕이고요. 이 아이는 핑크 크리스탈이에요. 정말 야물딱지게 완전 짱짱하게 잘 굳혀졌는데요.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서 넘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동글동글 아주 귀여운 사랑미인이란 아이인데요. 제가 풍성하게 심으시라고 이렇게 합식을 해봤어요. 이 아이는 어, 제플린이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제플린을 녹영이랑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봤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포토체 배송을 해드리고요. 옆에는 저희 매장에 이제 호박젤리가 시집을 다 가서 한 두 개 정도가 남았어요. 군생이. 근데 제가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로 넣어봤는데요. 이 아이 칠 점 오 분에 있어요. 보라보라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자그무라는 아이예요. 땡글땡글 너무 예쁘죠. 이 자그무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가 완전 빨갛게 물이 아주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너무 귀엽죠. 보시면 이렇게 목대까지 있는 삼두로 된 자연군생인데요. 이 아이가 모히칸이란 아이예요. 정말 너무 귀여워서 요거는 콩분에 하나만 심어 놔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추비바니 어, 사두로 된 자연군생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루비스타라는 아이인데요. 정말 고전 다육이에요. 이 아이도 목대가 있는데요. 루비스타 같은 경우는 아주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스노우 바니를 하나 넣었는데요. 제 옷깃에 스쳤는지 요게 목대가 이렇게 댕강 부러졌어요. 정말 예뻤던 스노우 바니였는데 어, 요거는 그래서 그냥 열한, 열한 가지지만 어, 요거는 그냥 보내드릴게요. 요건 가격에 책정하지 않고 보내드릴 거고요. 그냥 심으시면 여기서는 뿌리가 내릴 테고 잘린 데서는 아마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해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준비한 세트 구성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풍성한데요.
입니다.
삽목판이 가로 세로가 삼십오에 오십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이들이 가득 차 있고요. 종류는 총 열일곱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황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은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분지를 하면서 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알바뷰티랑 많이 닮았는데요. 서브림이라는 아이예요. 알바뷰티보다는 조금 더 각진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어, 아르제인데요. 아르제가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서 넘쳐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사이즈의 아르제고요. 빨강빨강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고 구 센티미터 분에 꽉 차있는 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자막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어, 에케, 에케 쪽에 속하는 마리아라는 아이예요. 창 중에서도 마리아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에케베리아 마리아고요.
라인 쪽에 물이 아주 예쁘게 드는 이 아이는 샤몽이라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는 홍, 홍민인데요. 이 아이는 세 포트 합식이에요. 완전 땡글땡글 너무 귀엽게 잘 익었고요. 이 아이는 일본 라즈베리예요. 어, 일반적으로 라즈베리 아이스보다는 잎장이나 색감이 조금 다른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보라카이라는 아이인데요. 보라카이가 가운데가 보라색이 들면서 라인 쪽은 노란색으로 아주 예뻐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발라드라는 아이인데요. 손톱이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옆에는 쌍화라는 아이인데요. 쌍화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어, 자구를 엄청 많이 내어줘요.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주셔도 되고요. 이 아이는 빅토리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 체리 라인인데요. 이 아이 두 포트 합식이에요. 이렇게 어, 합식으로 다 두 개를 예쁘게 심어봤고요. 이 아이는 헤르미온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합식이고요. 이 아이는 아이리시 민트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잎장도 너무 독특하지만 노랑노랑 아주 예뻐지는 아이고요. 색감이 너무 예뻐진 이 아이는 샤를로즈라는 아이예요. 이두로 된 자연군생이고요. 여기에도 블랙팬더를 넣었는데요. 이 아이 두 포트 합식이에요. 제가 이렇게 합식했을 때 예뻐 보이라고 두 포트 합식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총 십칠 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세트 구성 중에서 이 아이들이 전체적인 사이즈가 아마 가장 클 거예요. 이 아이들은 제가 총 십이 종으로 준비했는데요. 가로 세로 삼십오에 오십 사이즈의 삽목판에 이렇게 가득 차 있고요. 첫 번째 이 아이는 어, 해리 왓슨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후리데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두 몸인지 세 몸인지 합식이에요. 근데 이 아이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아주 예뻐졌고요. 이 아이는 실루엣인데요. 너무 지금 단단하면서 색감이 아주 예뻐졌어요. 사이즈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얼큰이의 실루엣이고요. 이 아이는 마르셸이라는 아이인데요. 마르셸이 이렇게 얼굴이 다 튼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아이가 묶다 보니까 얼굴이 다 나와서 완전 동근 예쁜 수형으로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원형분에서 넘치는 사이즈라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 아이도 핑크 집시인데요. 제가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사각포트에 이렇게 세 포트 정도 합식을 해놓은 아이고요. 어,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인데요. 요 슈가베이비가 제가 작년에 슈가베이비 가격이 아주 비쌀 때 가져왔던 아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도 예뻐졌고요. 이 아이 아마 하엽 정리하면 목대가 있을 거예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서 넘치고 있고요. 이 아이는 메비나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뮬란인데요. 제가 뮬란을 지난달에 한 백 개 정도 판매하고 이렇게 하나가 딱 남아서 어, 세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봤고요. 이 아이 벤바디스인데요. 지금 묵어가지고 아이들 얼굴이 동글동글 너무 예뻐졌어요. 이 아이는 노란색으로 물이 예쁘게 드는 드로잉이라는 아이고요. 어, 이 아이는 엔젤, 안젤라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마지막 라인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까지 해서 요 아이도 칠 점 오 분에서 넘치고 있는데요. 어, 요 아이까지 넣어서 이렇게 십이 종으로 다 준비를 했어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한 세트밖에 안 나오는 아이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한 세트 구성이에요. 요 아이들은 총 열여덟 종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 아이들도 삽목판 큰 사이즈에 가득 차 있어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쪼꼬미부터 십이 센티미터 원형분까지 섞여 있어서 사이즈가 아주 다양하고요. 제가 또 요 아이들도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색감이랑 두수 비슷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요 가운데 있는 아이 기준으로 다 설명드릴게요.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서 넘치고 있는 요 아이는 더스티 로즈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 목대가 있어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옆에는 십이 센티미터 원형분에 꽉 차 있는 요 아이는 아이시 핑키라는 아이예요. 주황색으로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멕시코 미인이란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묶다 보면은 잎장이 더 짤똥해지면서 보라색감으로 아주 예뻐지고요. 요 아이들도 자연군생이에요. 요 아이는 에일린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 색감이 어, 노랑노랑해지면서 라인 쪽은 주황색이 되고요. 꽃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 피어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정말 순하게 아주 잘 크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요 아이 자연군생으로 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이름은 핑크베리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정말 맑은 톤으로 핑크핑크 아주 예뻐졌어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철화가 살짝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다 풀어진 아이도 있고요. 랜덤으로 배송이 됩니다. 요 아이는 펜지라는 아이인데요. 펜지가 묵어서 정말 예쁜 색감으로 주황주황 아주 예뻐졌고요. 어, 아까 전에 삽목판에 샤를로즈가 이 두가 들어갔는데요. 요번에 삽목판 세트에는 샤를로즈가 이렇게 삼 두로다가 들어가고요. 색감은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 꽉 차 있고요. 요 아이는 어, 골든그로우인데요. 저희 골든그로우가 보시면은 색감이 다 예뻐요. 이렇게 피멍이 아주 예쁘게 들은 골든글로우로 이렇게 제가 선별을 해놔서 가져다 놨고요. 요 아이들도 구 센티미터 원형분에 있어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 아이 핑크 플로이드라는 아이인데요. 정말 요, 제가 요 아이를 보고 있으면은 꽃송이 같다는 느낌이 아주 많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흑화연이라는 아이예요. 까망 시리즈 중에서 정말 너무너무 예뻐진 그런 아이고요. 어, 요 세트 구성에 트럼소가 들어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가 빨갛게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진 트럼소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어, 요 아이가 핑크민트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군생이에요. 자연군생으로 한 오 두 또는 육 두가 되어 있는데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고요. 밑에 다섯 개의 아이들은 미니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는 골드 애플이라는 아이예요. 잎성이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웨딩이라는 아이예요. 삼 두로 되었는데요. 요 아이 자연군생이에요. 미니포트에서 넘치는 사이즈고요. 요 아이는 에비뉴라는 아이예요. 이 두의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연지곤지, 마지막으로 레드 환타지아까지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세트 구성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어, 제가 요즘에 엄청 바빠요. 농장 다녀야 되고 택배 싸야 되고 또 하우스 정리해야 되니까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만큼 너무너무 바쁜데요. 그래도 이렇게 예쁜 세트 구성 준비했으니까 어, 많은 주문 주시고요. 이 아이들은 내일부터 배송 시작해서 또 주말이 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문이 좀 늦으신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늘부터 아주 확 풀렸어요. 바깥놀이도 많이 하시고요. 어, 예쁜 거 많이 보시고 스위트 다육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